네, 필수예제 구 번의 작은 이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일이 생략되어 있는데 일을 제곱하면은 이가 되죠. 그래서 이제 아까 그 공식을 또 이용합니다. 예, 요 공식. 요것도 이렇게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이 공식을 이제 어, A 대신에 X를 집어넣습니다. 예, B 대신에 X 빼기 일을 집어넣어요. 예, 그러면 X제곱 이 A B 예, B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이. 자, 지수법칙에 의해서, 예, 지수법칙 여러분 아시죠? A의 오 곱하기 A 제곱은 뭐예요? 에이 칠이죠. 그러면 X 곱하기 X 빼기 일은 요거 일하고 빼기 일을 더하면 X 영이 되니까 일이 되죠. 그래서 얘가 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수법칙에 의해서 지수법칙의 특징이 이렇게 에이 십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두 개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x 빼기 이가 돼요. 간혹 어, 선생님 제곱을 하면 이거 플러스가 되지 않나요? 이렇게 헷갈리는 분들이 있어요. 예, 잠깐만 설명을 하자면 숫자는 마찬가지예요. 숫자는 홀수이면 마이너스가 그대로 살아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짝수이면은 플러스로 바뀌고 십육이 됩니다. 근데 숫자랑은 좀 달라요. 이거는 얘는 사가 되더라도 어 이거 홀 짝수니까 플러스로 바뀌는 거 아닙니다. 그냥 지수 법칙에 의해서 그냥 두 개 곱해주면 됩니다. 지수 법칙이 예, 그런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가면 x제곱 두 개 곱하면 이, x 빼기 이가 됩니다. 그래서 요게 아까 구했을 때 사십구였죠. 제곱을 하면 사십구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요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요 문제는 여기 넘어가면은 사십칠이 됩니다. 예.